그날 아버지가 말이 없었다는 걸 우리는 그때 몰랐습니다. 새해 첫날 아침이었습니다. 달력 한 장이 넘어간 것뿐인데 왜인지 모든 게 새롭게 시작될 것 같은 기대감이 공기 중에 떠돌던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집 식탁 위의 아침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그릇, 가지런히 놓인 반찬들, 그리고 식탁 끝에 조용히 앉아 계신 아버지. 그런데 그날 아버지는 하루 종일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말이 적은 것과 아예 말을 하지 않는 것은 생각보다 다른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새해 첫날 아침 6시 반. 부엌에서 어머니가 무언가를 끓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국자가 냄비벽에 부딪히는 소리, 가스레인지 불 켜지는 소리, 냉장고 문 여닫는 소리. 익숙한 아침의 리듬이었습니다. 저는 거실로 나와 소파에 앉았습니다. 형도 방문을 열고 나왔고 누나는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집의 평범한 아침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방에서 나오셨습니다. 회색 면바지에 흰색 티셔츠 차림이었습니다. 언제나 그러셨듯 단정하고 깔끔한 모습이었죠. 아버지는 천천히 걸어 식탁 끝자리에 앉으셨습니다. 항상 앉으시던 그 자리였습니다. 창문이 보이는 쪽, 거실 전체가 한눈에 들어오는 그 위치, 아버지만의 자리였습니다. 어머니가 국그릇을 들고 나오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아.
어머니의 인사에 우리도 하나둘 대답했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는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형식적인 인사였습니다. 매년 하는 말이었고 올해도 어김없이 나온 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들이 무색하지 않을 만큼 우리는 진심을 담으려 애썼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눈치채지 못한 침묵. 아버지는 국그릇을 앞에 두고 숟가락을 드셨습니다. 천천히 조용히. 국물 한 숟가락을 뜨고 입으로 가져가시고 삼키셨습니다. 그리고 물컵을 드셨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형이 올해 계획에 대해 짧게 말했고 누나는 회사 일정에 대해 투덜거렸습니다. 어머니는 준비가 끝나서 다행이라고 말씀하셨죠. 그 모든 대화 속에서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기만 하셨습니다.
한 번, 두 번, 우리 이야기를 듣고 계시다는 표시였습니다. 하지만 말씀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
한마디도,
좋겠구나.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새해 첫날 아침이었지만 우리는 그 침묵을 이상하다고 느낄 만큼 아버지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집안에서 대화를 주도하는 사람은 늘 어머니였고 우리 남매가 떠드는 사이에서 아버지는 조용히 들어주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 아버지의 모습이 너무나 익숙했기 때문에 그날도 원래 그러신 분이라는 생각으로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아침 식사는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 시간 동안 아버지는 식사에만 집중하셨습니다. 천천히 꼼꼼하게 반찬 하나하나를 집어 드시고 국물을 조금씩 마시시고 마지막 한 숟가락까지 남기지 않고 드셨습니다. 식사를 마친 아버지는 물을 한 잔 더 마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 거실 소파로 가서 앉으셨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식탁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날 뭘 할지, 어디 갈지, 누굴 만날지, 새해 첫날의 계획들이었죠. 아버지는 소파에 앉아 우리 이야기를 듣고 계셨습니다. TV는 켜지지 않았습니다. 신문도 펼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소파에 앉아서 우리가 있는 쪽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침 9시쯤이었을 겁니다. 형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나 친구 만나러 나갔다 올게요.
어머니가 대답하셨습니다.
그래. 조심히 다녀와.
형이 현관문을 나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누나도 말했습니다.
저도 잠깐 나갔다 올게요. 친구가 근처에 온대요.
그래. 밥은 먹고 다녀라.
네, 밖에서 먹을게요.
누나도 나갔습니다. 집에는 저와 부모님만 남았습니다. 저는 제 방으로 들어가 평소처럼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계셨을까요? 그때 한 번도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었을 때 어머니가 문을 두드리며 말씀하셨습니다.
밥 먹어라.
식탁에는 간단한 음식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또 그 자리에 앉아 계셨습니다. 식사를 하시면서도 아버지는 숟가락을 내려놓지 않은 채 식탁 위에 그대로 두고 있었습니다. 먹는 속도보다 식탁에 남아있는 시간이 더 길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아버지에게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저녁 무렵 형과 누나가 돌아왔습니다. 둘 다 친구들을 만나고 온 얼굴이었습니다. 조금 피곤해 보이면서도 만족스러운 표정이었죠.
재미있었어?
어머니의 질문에 형이 대답했습니다.
네. 오랜만에 봐서 좋았어요.
누나도 거들었습니다.
저도요. 한참 수다 떨었어요.
저녁 식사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부엌에서 요리를 하시는 동안 우리는 거실에서 TV를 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보, 진지 드세요.
어머니가 방문 앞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잠시 후 아버지가 방문을 여시고 나오셨습니다. 하루 종일 방에 계셨는데도 옷차림은 아침과 똑같았습니다. 정갈하고 단정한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저녁 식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 첫날이니까 어머니가 조금 신경 쓰신 것 같았습니다. 형이 하루 일과를 이야기했습니다. 친구들과 어디를 갔고 무엇을 먹었고 무슨 이야기를 나눴는지. 누나도 자기 이야기를 보태며 웃었습니다. 어머니도 오늘 집에서 무엇을 했는지 말씀하셨습니다. 정리한 것들, 치운 것들, 계획하고 계신 것들. 우리의 대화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식탁 위를 맴도는 일상적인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여전히 고개를 끄덕이실 뿐이었습니다. 때로는 작게 미소를 지으시기도 했습니다. 우리 이야기 중 재미있는 부분에서요. 웃고 계셨지만 그 웃음이 어떤 마음에서 나온 것이었는지는 끝내 알지 못했습니다. 하루 종일 세끼 식사를 함께하면서 우리는 아버지를 향한 질문을 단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나고 우리는 또 각자의 공간으로 흩어졌습니다. 형은 자기 방으로 들어갔고 누나는 거실 소파에서 휴대폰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설거지를 하셨고 저는 TV 앞에 앉았습니다. 아버지는 소파 한쪽에 앉아 계셨습니다. TV를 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앉아 계신 것 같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TV에서는 새해 특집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끔 웃었습니다. 누나도 휴대폰을 보다가 TV 쪽을 보며 웃었습니다. 어머니도 부엌에서 일을 하시다가 재미있는 장면에 웃으셨습니다. 아버지는 어떠셨을까요? 지금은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때 아버지를 제대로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10시쯤 되었을 때 어머니가 먼저 일어나셨습니다.
나는 먼저 들어가서 잘게.
네. 편히 주무세요.
어머니가 방으로 들어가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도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아무 말씀 없이요.
먼저 자마.
한마디도 없이 그냥 조용히 일어나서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하루가 그렇게 끝났습니다. 새해 첫날이라는 특별한 날이 우리 집에서는 평범한 하루로 지나갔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저는 가끔 그날을 떠올리곤 합니다. 그날 우리가 아버지에게 한 질문이 무엇이었는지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는 아버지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잘 주무셨어요?
도 없었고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했고 무엇을 할 것인지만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가 그 자리에 계신다는 것, 너무 당연한 존재였기 때문에 그 존재에 대해 생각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날 아버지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셨을까요? 새해 첫날 아침에 식탁에 앉아서 우리가 주고받는 이야기를 들으며 무엇을 느끼셨을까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저는 모릅니다. 그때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어느 날 문득 그날 아침 풍경이 떠올랐습니다. 국 끓는 냄새, 식탁 위의 반찬들, 창가에 앉아 계시던 아버지의 모습, 그리고 그때야 깨달았습니다. 아버지가 그날 하루 종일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 이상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미안함일까요? 후회일까요? 아니면 그냥 먹먹함일까요? 정확히 무엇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가슴 한쪽이 무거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우리는 너무 익숙한 것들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매일 함께하는 사람은 존재감이 희미해집니다. 아버지가 그랬습니다. 아버지가 어떤 기분이신지, 무엇을 생각하고 계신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는 아버지의 침묵을 이해하지 못한 게 아니라 늘 거기 계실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해하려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침묵이었는지 아니면 우리가 보지 않으려 했던 것이었는지는 지금도 잘 모르겠습니다. 새해 첫날의 아침, 평범해 보였던 그 아침이 지금은 무겁게 다가옵니다.
아버지가 말씀이 없으셨던 그 하루가, 우리가 질문을 하지 않았던 그 하루가 이렇게 오래 기억에 남을 줄은 몰랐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우리는 때때로 너무 많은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함께 있다는 것, 같은 공간을 공유한다는 것, 같은 식탁에 앉는다는 것. 하지만 함께 있다고 해서 서로를 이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공간에 있다고 해서 같은 마음인 것은 아닙니다. 침묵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편안한 침묵이 있고 외로운 침묵이 있습니다. 선택한 침묵이 있고 강요된 침묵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침묵이 어떤 것이었는지 그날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날의 침묵은 아직도 누군가의 집 식탁 위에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침묵을 우리는 왜 묻지 않았는지 가끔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집에도 말없이 앉아있던 사람이 있었나요? 혹시 떠오른 장면이 있다면 말이 아니라 글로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 침묵이 여러분의 기억과 닿았다면 이 이야기를 조용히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